효과가 있겠네요.
바로 그거죠. 심리적 장벽을 낮춘 다음에 이 기도문은 문제의 본질을 다른 차원으로 끌고 가요. 로마서 1장 28절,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라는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교회에 대한 거부감이라는 현상적인 문제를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근원적인 영적 상태로 재정의해버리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당신이 교회를 싫어하는 건 사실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문제의 프레임을 완전히 전환시키는 거네요.
네.
굉장히 대담한 진단인데요.
대담하죠. 하지만 이 기도문의 논리 안에서는 이게 필수적인 과정이에요. 문제가 심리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으면 인간적인 상담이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영적인 문제로 규정되는 순간 해결책 역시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신학적인 것이 되어야 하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교회에 대한 거부감을 영적인 문제로 재정의했고 이제 그에 대한 신학적인 해법을 제시해야 할 차례네요. 그냥 믿어라 하고 끝나는 건 아닐 텐데요. 어떤 논리를 가져오나요?
여기서 아주 강력한 성경 구절이 등장해요. 바로 이사야 45장 22절인데요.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 구절은 굉장히 단호하고 배타적이에요. 구원을 줄 수 있는 존재는 오직 나, 하나님 한 명뿐이고 다른 선택지는 없다는 선언이죠.
다른 길은 아예 없다고 못을 박는 거네요. 이건 마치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의사는 나뿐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인데요. 다른 병원에 갈 생각은 하지 말라는 거죠.
맞아요. 구원의 유일성과 절대성을 아주 강하게 못 박는 거예요. 그 앞선 21절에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23절에서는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라고 말하면서 다른 대안이 존재할 가능성 자체를 차단합니다. 이렇게 대상자에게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걸 분명히 하면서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유일한 해법이라는 논리를 완성하는 거죠.
듣고 보니 이거 혹시 신학적인 좋은 경찰, 나쁜 경찰 전략 같은 거 아닐까요? 한쪽에서는 다른 길은 없어, 여기가 유일한 길이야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나쁜 경찰 역할을 하고,
오, 그거 아주 재미있는 분석인데요.
그럼 좋은 경찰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다음에 나오는 에스겔서 구절이 아닐까 싶은데요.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이 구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누구라도 아무리 나쁜 사람이었더라도 마음만 돌이키면 모든 걸 용서하고 받아주겠다는 거니까요.
맞아요.
언제든 돌아오면 괜찮다고 문을 활짝 열어두는 좋은 경찰 역할인 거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한쪽에서는 이사야서를 통해 다른 길은 없다는 단호함으로 긴장감을 조성하고 다른